지금 모리타니 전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사막과 바다가 만나는 서부 해안의 작은 어촌에서 벌어진 한 사건이 현지 언론은 물론 세계 수산업계를 뒤흔들고 있기 때문인데요. 더 놀라운 건 그 사건의 배경에 지구 반대편 한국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2025년 모리타니와 한국을 잇는 기적 같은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모리타니 전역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세계 수산업계와 언론을 깜짝 놀라게 한 사건이 국토의 90%가 모래로 덮인 이 사막 국가에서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사건의 주인공이 바로 지구 반대편 한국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죠. 2025년 대서양의 작은 항구 도시 누아디부에서 시작된 이야기가 이제 한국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리타니 서부 해안의 작은 어촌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란 이드리사 우마르입니다. 여기서는 모두가 저를 그냥 이드리라고 부르죠. 한국과는 정말 멀리 떨어진 곳에서 살고 있지만 솔직히 말해 제 인생이 한국이라는 나라와 이렇게 얽힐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희 가족은 3대째 바다에서 문어를 잡아왔습니다. 할아버지가 처음 배를 띄운 게 1960년대였죠. 그때부터 우리 집은 문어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모리타니의 현실은 좀 복잡합니다. 우리가 잡는 문어는 세계 시장 점유율이 무려 60%나 되지만 정작 우리 중 상당수는 문어를 어떻게 먹는지도 잘 모릅니다. 이 나라의 대부분은 사막이라 바다와 접해 있지 않은 내륙. 사람들은 생선이나 해산물을 거의 먹지 않고 살아왔죠. 저 역시 어릴 적엔 문어를 수출용 고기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먹는 법도 몰랐고 시장에서 팔릴 때의 가격 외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저희 마을은 누아디부에서 차로 몇 시간 떨어진 조그마한 어촌입니다. 마을 남자들의 절반 이상이 문어잡이를 생업으로 삼고 있지만 아이들은 바다보다 사막에서 뛰노는 시간이 더 많죠. 바다와 모래가 공존하는 참 특이한 곳입니다. 그렇지만 이 일이 자랑스럽냐고 묻는다면 글쎄요. 솔직히 예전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세계인들이 먹는 고급 문어를 잡는다지만 정작 모리타니 사람들의 식탁에는 잘 오르지도 않는 음식이었으니까요. 게다가 날씨가 나쁘면 며칠씩 배를 못 띄우고 잡히는 양도 들쭉날쭉해서 생활이 불안정했습니다. 저는 올해로 36입니다. 결혼도 했고 8살 난 아들이 하나 있죠. 하지만 통장에는 제대로 된 저축이 거의 없었습니다. 문어잡이를 하면서 번 돈은 기름값, 장비 수리비, 배 선원들 품삯으로 나가면 남는 게 별로 없었거든요. 어느 날은 하루 종일 바다에 나가서 단 한 마리도 못 잡고 돌아올 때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요즘 들어 마을 젊은이들이 하나둘 도시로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수산업보다 더 안정적인 일을 찾아서죠. 남은 건 저 같은 어쩌면 고집으로 남아있는 어부들 뿐이었습니다. 문어 가격도 계속 하락했고 국제시장에서 대량 생산과 가격 경쟁이 심해지면서 우리의 몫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도 몇 번은 이 일을 접고 다른 일을 해야 하나 고민했습니다. 이 일이 내 인생에 어떤 의미가 있지? 바다에 나갈 때마다 스스로에게 묻곤 했습니다. 아버지도 할아버지도 평생 이 일을 했지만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내가 똑같은 길을 걷고 있는 건 아닌가 두려웠죠. 그런 고민이 깊어가던 지난해 겨울, 우리 마을에 낯선 얼굴이 나타났습니다. 정장을 차려입은 도시 사람처럼 보이는 사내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바실리오 루카스, 스페인계 대형 수산업체의 서아프리카 지부장이었죠. 그는 마을 어부들을 하나씩 찾아다니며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 안정적인 월급과 혜택을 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바실리오는 문어잡이가 이제 대규모 산업화로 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같은 전통 어부들의 작은 배로는 국제시장에서 경쟁할 수 없다고 했죠. 당신이 평생 해온 이 낡은 방식은 이제 끝났다. 기계를 쓰고 대형 트롤러를 쓰면 더 많이, 더 빨리 잡을 수 있다. 그게 현대 어업이야. 그는 이렇게 말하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의 조건은 솔직히 솔깃했습니다. 정기적인 월급, 주말 휴무, 의료보험, 심지어 아들 교육비 지원까지 약속했으니까요. 지금까지 한 번도 받아본 적 없는 혜택들이었죠. 저와 아내는 밤마다 이 문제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켠이 찜찜했습니다. 우리 가족이 60년간 지켜온 방식이 그렇게 구식이고 쓸모없는 것일까? 게다가 바실리오가 말하는 대량 트롤 방식은 바다를 마구 긁어모아 어린 문어까지 잡아들이는 무자비한 방법이라는 걸 알고 있었죠. 그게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저희 같은 어부들은 누구보다 잘 압니다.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 며칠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정말 믿기 힘든 소식을 들었습니다. 마을 식당 주인에게서 한국에서 온 여성이 너를 찾고 있다는 말을 들은 겁니다. 한국, 문어를, 나를? 저는 그때 한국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었습니다. 축구 잘하는 나라, 그리고 가끔 TV에서 보는 K-팝 가수들 정도? 그런데 그 먼 나라에서 누군가가 모리타니까지 와서 나를 찾는다니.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저는 그 여성을 직접 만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박지연. 한국의 수산물 무역회사에서 문어 수입을 담당하는 바이어였습니다. 지연 씨는 제가 잡는 전통 방식의 문어에 큰 관심이 있다고 했습니다. 한국에서 모리타니산 문어는 최고급 식재료로 여겨진다면서요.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문어를 정말 사랑한다는 걸. 그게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그들의 일상과 추억에 깊이 스며든 음식이라는 것도요. 그날 이후 제 인생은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박지연 씨와의 첫 만남은 여전히 생생합니다. 그날 저는 새벽 5시부터 나가 잡은 문어를 항구 옆 창고에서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대서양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짠내와 모래 냄새를 동시에 품고 있었죠. 그때 낯선 여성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햇볕에 잘 그을린 피부, 바람에 날리는 긴 머리, 그리고 낯선 억양의 영어. 혹시 이드리사 우마르 씨 맞으세요? 그녀는 또렷하게 제 이름을 불렀습니다. 저는 순간 움찔했습니다. 이 작은 어촌에서 게다가 외국인이 제 이름을 알고 있다니. 그녀는 곧바로 자신이 한국의 수산물 무역회사에서 왔다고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모리타니산 문어를 한국에 수출하는 프로젝트를 위해 직접 찾아왔다고 했습니다. 저는 어리둥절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문어를 그렇게 좋아하나요? 저도 모르게 그렇게 물었죠. 지연 씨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한국에서 문어는 아주 특별한 음식이에요. 그냥 먹는 게 아니라 함께 나누는 음식이죠. 그녀는 한국의 문어 문화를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산낙지, 문어 숙회, 문어조림, 문어라면, 심지어 명절에도 문어가 올라오는 집이 많다고 했습니다. 문어 다리 한 점을 쫄깃하게 씹으며 가족이나 친구와 웃는 시간, 그것이 한국 사람들의 행복이라고 했죠. 저는 그 설명을 들으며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우리가 평생 잡아온 문어가 누군가의 추억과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으니까요. 저에겐 그저 시장에 내다 팔아야 하는 상품일 뿐이었는데 한국에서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어주는 음식이라니. 며칠 뒤 지연 씨는 제게 부탁을 하나 했습니다. 이드리사 씨, 직접 문어잡이 과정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녀는 정말로 배를 타고 새벽 어획에 동행했습니다. 모래 폭풍이 불어올 기미가 있었지만 지연 씨는 겁내지 않았습니다. 배 위에서 거친 파도를 버티며 그 작은 틈새로 그물과 항코를 다루는 저의 손길을 유심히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문어가 살아서 올라올 때마다 그녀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이건 살아있는 예술이에요. 그녀는 그렇게 말하며 그물 속에서 꿈틀거리는 문어를 마치 보석처럼 바라봤습니다. 전통 방식에 담긴 의미. 우리 가족의 문어잡이는 대형 트롤러나 기계를 쓰지 않습니다. 문어가 사는 바위 틈을 하나하나 확인하며 작은 낚싯줄과 덫을 사용합니다. 이 방식은 하루에 잡을 수 있는 양이 많지 않지만 문어가 상처를 입지 않고 살아있는 상태로 시장에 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품질의 차이죠. 지연 씨는 이 전통 방식을 듣고 감탄했습니다. 이런 정성은 아무리 돈을 줘도 살 수 없는 가치예요. 한국 소비자들은 이런 스토리를 좋아해요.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처음으로 우리 방식이 구식이 아니라 자랑거리일 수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바실리오가 말하던 낡은 방법이라는 말이 귀에 박혀 있었거든요. 사막의 어부, 그리고 바실리오의 아빠. 하지만 현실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바실리오는 계속해서 우리 마을을 돌며 어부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대형 트롤러를 투입해 하루 만에 우리가 일주일 걸려 잡는 양을 싹 쓸어갔죠. 그만큼 가격을 낮출 수 있었고 국제시장에서도 경쟁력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싼 가격이 결국 우리한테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였습니다.
우리 문어의 품질이 아무리 좋아도 바이어들이 값싼 문어에 눈이 멀면 우리 몫은 줄어들 수밖에 없었죠. 심지어 바실리오는 한국 시장까지 넘보았습니다. 저와 지연 씨가 계약을 논의하던 시점에 그는 한국의 값싼 문어를 대량으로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일부 수입업체는 가격에 혹해 바실리오의 문어를 사들였고 그 때문에 지연 씨의 회사도 본사 차원에서 압박을 받았습니다. 모리타니 현지 상황이 불안정하니 다른 공급처를 찾아라. 이런 지시가 본사에서 내려왔다고 했습니다. 한국 문어 요리의 충격. 그런데 그 무렵 지연 씨는 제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물했습니다. 그녀가 직접 가져온 한국식 양념과 재료로 제가 잡은 문어를 요리해 준 겁니다. 문어를 깨끗이 씻어 삶은 뒤 마늘과 고추, 간장, 참기름을 섞어 만든 소스에 버무린 문어 숙회, 그리고 고춧가루와 식초, 설탕, 채소를 곁들여 매콤달콤하게 무친 문어 무침. 저는 그날 처음 문어를 제대로 먹어봤습니다. 그 쫄깃함과 깊은 맛은 평생 바다에서 문어를 잡아온 저에게조차 낯설고 놀라운 경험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잡는 문어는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누군가의 행복을 만드는 재료라는 것을. 마음의 변화, 그러나 현실의 벽. 지연 씨와 함께 보내는 시간은 저에게 큰 변화를 주었습니다. 그녀는 늘 말했습니다. 이드리사 씨, 진짜 좋은 건 결국 인정받아요. 시간이 걸려도요. 하지만 바실리오의 공세는 점점 거세졌습니다. 마을 어부 중 절반 이상이 그의 회사로 넘어갔고 전통 방식으로 남아있는 사람은 손에 꼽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심지어 제 절친한 친구 마무도까지 바실리오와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는 가족을 먹여 살리려면 어쩔 수 없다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저는 갈림길에 서 있었습니다. 가족의 전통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안정적인 수입을 택할 것인가. 그 어느 쪽도 쉽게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바로 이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전환점을 맞이하는 시작이었습니다. 바실리오의 공격은 점점 노골적으로 변했습니다. 그는 마을에 남은 소수의 전통 어부들에게 마지막 제안을 들고 왔습니다. 이제 그만 고생하세요. 내 회사에 들어오면 지금보다 2배 이상 벌 수 있습니다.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쉴 수도 있고 아들 교육비까지 지원하죠. 솔직히 흔들렸습니다. 그가 내민 조건만 보면 저뿐 아니라 제 아내까지도 설득당할 만한 내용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마음을 붙잡는 건 지연 씨와의 대화였습니다. 그녀는 한국 시장에서 진짜 품질이 언젠가는 인정받는다고 했습니다. 그 말이 제 마지막 버팀목이었죠. 그러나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바실리오가 대형 트롤러로 잡아낸 값싼 문어들이 한국 시장에 대량으로 풀리면서 우리처럼 전통 방식으로 잡은 문어는 설 자리를 잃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일부 식당들은 가격 때문에 바실리오 쪽 문어를 사용했고 그 결과 지연 씨 회사는 본사로부터 강한 압박을 받았습니다. 한국 현지 상황이 불안정하니 계약을 취소하고 다른 나라에서 물량을 찾아라. 그게 본사의 공식 입장이었습니다. 지연 씨는 속상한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이드리사 씨, 정말 미안해요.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그녀는 심지어 제게 바실리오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도 한 방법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절망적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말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잡는 문어가 가진 가치를 알고 있는 이상 아무리 돈이 급해도 그 방식을 포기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결정의 순간 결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바실리오의 제안을 거절하고 끝까지 전통 어업을 지키기로요. 경제적으로는 큰 모험이었지만 제 마음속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문어를 파는 일이 아니야. 문화와 신뢰를 지키는 일이야. 지연 씨도 제 결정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본사 반대에도 불구하고 사비를 털어서라도 제 문어를 사겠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울컥했습니다. 그 누가 이렇게까지 제 일을 믿어줄까요? 하지만 그 후의 날들은 쉽지 않았습니다. 바실리오가 시장을 거의 장악하다시피 하면서 제 문어를 사줄 곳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가격은 폭락했고 하루 종일 배를 타도 기름값도 건지기 어려운 날이 많았습니다. 아내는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바라봤고 아들은 아빠 오늘은 많이 잡았어 라고 물을 때마다 가슴이 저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연 씨가 다급한 표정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드리사 씨, 한국에서 이상한 소식이 들려요. 바실리오 쪽 문어 맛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하네요. 처음엔 별 대수롭지 않게 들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이상한 소식이 구체적인 불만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유명한 문어 전문점에서 손님들이 문어 맛이 밍밍하다, 식감이 질기다는 불평을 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몇몇 식당에서는 메뉴에서 모리타니산 문어를 빼버렸다고 했습니다. 지연 씨는 그 이유를 조사했습니다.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바실리오의 대량 트롤 방식이 문제였습니다. 문어들이 바위에서 강제로 끌려나오면서 상처를 입고 그 스트레스가 살에 남아 맛과 식감을 떨어뜨렸던 겁니다. 게다가 빠른 출하를 위해 냉동해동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하다 보니 신선도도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이 터졌습니다. 한국의 한 TV 시사 프로그램에서 값싼 수입 문어의 불편한 진실을 다루었는데 거기에 바실리오 회사의 방식이 그대로 노출된 겁니다. 어린 문어까지 무차별 포획, 금지 구역에서의 불법 어업, 환경 파괴. 이런 자막이 화면에 크게 박혔습니다. 한국 시청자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우리가 먹는 문어가 이렇게 잡혔다니.
SNS에서는 불매운동이 시작됐고 소비자들이 진짜 좋은 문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지연 씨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이드리사 씨, 이제 기회가 올지도 몰라요. 사람들이 다시 진짜 품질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 무렵 바실리오와 계약했던 몇몇 마을 어부들이 후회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잡은 문어가 저질 취급을 받는다는 사실에 자존심이 상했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제 절친 마무도도 찾아와 내 말이 맞았다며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바로 그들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같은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입니다. 경제적인 이유로 선택이 달랐을 뿐 모두 생존을 위해 최선을 다한 거니까요. 한국 시장에서 프리미엄 모리타니산 문어에 대한 관심이 다시 커졌습니다. 특히 전통 방식으로 잡아 올린 신선하고 상처 없는 문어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지연 씨는 본사를 설득해 제 문어를 프리미엄 라인으로 론칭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 소식을 들었을 때 저는 마치 대서양의 바람이 제 등을 밀어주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잘 알았습니다. 이건 시작일 뿐이라는 걸. 다시 기회를 잡았더라도 품질과 신뢰를 지키지 않으면 언제든 잃을 수 있다는 걸 말이죠. 바실리오의 몰락은 생각보다 빨랐습니다. 한국 언론과 소비자들이 등을 돌리자 그가 자랑하던 대량 생산 시스템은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환경 규제 위반, 불법 어업, 품질 저하. 한 번 신뢰를 잃자 그는 아무리 낮은 가격을 제시해도 받아주는 곳이 없었습니다. 영국, 일본, 스페인 수입업체들까지 계약을 끊었고 결국 바실리오는 모리타니에서 철수했습니다. 그가 떠난 날 항구에는 이상할 정도로 조용한 바람만 불었습니다. 몇 년 동안 우리 마을을 휘젓고 다니던 거대한 그림자가 사라진 순간이었죠. 프리미엄 문어 브랜드 탄생하다. 바실리오 사태가 진정되자 지연 씨는 곧바로 본사를 설득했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전통 방식으로 잡은 진짜 모리타니 문어를 한국 시장의 프리미엄으로 자리 잡게 해야 합니다. 본사는 처음엔 망설였습니다. 가격이 너무 높으면 소비자가 안 살 텐데. 하지만 지연 씨는 데이터를 꺼내 보여줬습니다. 품질 좋은 해산물에 기꺼이 돈을 쓰는 한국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 그리고 바실리오 사태 이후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 가치로 떠올랐는지 결국 본사는 승낙했고 저는 사막의 바다 장인이라는 타이틀로 한국 시장에 소개되었습니다. 브랜드 이름은 이드리사의 문어. 라벨에는 제 가족이 3대째 이어온 전통 방식과 바위 틈에서 한 마리씩 건져 올리는 과정이 담긴 사진이 들어갔습니다. 스토리가 만든 가치? 처음 브랜드가 런칭되었을 때 저는 놀라운 반응을 목격했습니다.
SNS와 블로그에서 이 문어, 식감이 다르다, 입에서 단맛이 난다는 후기들이 쏟아졌습니다. 한국의 유명 셰프들이 TV 프로그램에 나와 제 문어를 사용한 요리를 선보였고 한 식당뿐 아니라 파스타, 타파스, 샐러드 등 다양한 요리에 응용됐습니다. 특히 한 유명 셰프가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그냥 해산물이 아닙니다. 잡은 사람의 땀과 바다가 함께 담긴 작품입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마을의 부활. 제 브랜드가 성공하자 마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도시로 떠났던 젊은이들이 하나둘 돌아왔고 바실리오에게 넘어갔던 어부들도 다시 전통 방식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아낌없이 기술을 나눴습니다. 이건 우리 모두의 일입니다. 함께해야 오래갑니다. 우리는 매주 품질관리 회의를 열고 서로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했습니다. 어머니와 마을 여성들은 전통 건조가공법을 되살려 부가가치가 높은 제품을 만드는 데 힘을 보탰습니다. 그 결과 이드리사의 문어는 단순한 수출품이 아니라 마을 전체가 만드는 공동의 작품이 되었습니다. 성공 소식은 한국 언론에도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사막의 나라에서 온 문어, 한국인의 입맛을 사로잡다. 이런 제목의 기사들이 나왔고 다큐멘터리 제작팀이 직접 우리 마을로 찾아왔습니다. 한국에서 온 관광객들도 점점 늘었습니다. 그들은 바다에 나가 문어잡이를 체험하고 모래 언덕 위에서 지평선을 바라보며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녁에는 우리가 준비한 모리타니 스타일 문어구이와 지연 씨가 만든 한국식 문어무침을 함께 먹으며 웃음꽃을 피웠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습니다. 부산에서 온 한 가족이었는데 아버지가 딸의 결혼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다며 우리 마을을 찾은 거였습니다. 그 가족과 함께 바다에 나가 문어를 잡고 그 자리에서 바로 요리해 먹었을 때 그들의 눈빛에서 진심 어린 행복을 보았습니다. 그 아버지는 떠나기 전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평생 기억할 하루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드리사의 문어는 한국과 모리타니를 잇는 하나의 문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는 모리타니 전통어업을 소개하는 전시회가 열렸고 저와 어머니 그리고 마을 청년들이 초청받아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서울의 한 대형 마트에서 시식 행사를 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제 문어를 맛보며 정말 다르다고 말했습니다. 그때 저는 확실히 느꼈습니다. 우리가 지킨 전통이 이렇게 멀리 떨어진 나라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을요. 경제적인 성과도 놀라웠습니다. 1년 전만 해도 기름값도 못 벌던 제가 이제는 연간 3억 원이 넘는 수입을 올리게 됐습니다. 하지만 돈보다 더 소중한 건 제 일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예전엔 생존을 위해 바다에 나갔지만 이제는 자부심과 사명감을 가지고 나갑니다. 아내와 아들도 달라졌습니다. 아내는 마을 여성들과 함께 가공품 사업을 맡아 안정적인 수입을 올리고 있고 아들은 학교에서 아버지 이야기를 자랑스럽게 합니다. 우리 아빠는 세계에서 제일 좋은 문어를 잡는 사람이야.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바람에 실린 모래가 눈에 들어온 것처럼 눈물이 났습니다. 이 모든 일을 겪으며 저는 한 가지 진리를 배웠습니다. 세상에 하찮은 일은 없습니다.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는 일이라도 정성을 다하면 언젠가는 빛을 발한다는 것. 그리고 그 빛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된다는 것. 저는 여전히 매일 새벽 사막의 별빛 아래에서 바다로 나갑니다. 그물과 덫을 점검하며 오늘도 문어 한 마리 한 마리를 조심스럽게 건져 올립니다. 그 문어가 먼 한국 땅에서 누군가의 행복한 저녁 식탁에 오를 것을 생각하면 그 어느 때보다 힘이 납니다. 이제 제 문어는 단순한 수산물이 아니라 두 나라를 잇는 문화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다리를 만든 사람 중 한 명이라는 사실에 무한한 자부심을 느낍니다. 브랜드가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몇 해가 지났지만 저는 여전히 매일 새벽 바다로 나갑니다. 사막의 별빛이 서서히 사그라지고 수평선 너머로 태양이 떠오르는 그 순간, 제 마음은 여전히 처음 문어를 잡던 소년 시절처럼 설렙니다. 이제는 그물에 걸려 올라오는 문어를 보며 얼마나 벌 수 있을까 보다 오늘 이 문어가 한국에서 어떤 행복을 만들까를 먼저 떠올립니다. 마을 역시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빈집이 많아 적막하던 골목들이 이제는 웃음소리와 아이들 뛰노는 발소리로 가득합니다. 어부들은 바다에서 돌아오면 서로 잡은 문어를 보여주며 품질을 비교하고 가공 작업장에서 마을 여성들은 포장과 건조를 분주히 이어갑니다. 우리 브랜드 라벨이 붙은 상자가 컨테이너에 실릴 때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함께 기뻐합니다. 그건 단순한 수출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노력과 자부심이 세계로 나아가는 순간이니까요. 한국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졌습니다. 매년 봄이면 모리타니 한국 문어 축제가 양국에서 번갈아 열립니다. 한국 축제에 참가하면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 다가와 인사합니다. 아, 이드리사 씨, 당신이 잡은 문어 덕분에 우리 가족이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그 한마디에 몇 달간의 바다 생활의 피로가 싹 사라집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건 서울에서 만난 한 젊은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신혼여행에서 처음 제 문어를 맛보고 반해 그 이후로 매년 제 브랜드를 주문해 먹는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제게 작은 편지를 건넸습니다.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된 문어 한 접시가 우리의 행복한 대화를 만들어줍니다. 그 편지는 지금도 제 작업장 벽에 붙어 있습니다. 물론 모든 게 순탄한 건 아닙니다. 해마다 바다 상황은 변하고 기후변화로 어획량이 불안정해지는 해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미 위기를 극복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품질을 지키고 서로를 믿으며 장인 정신을 잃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온 힘이었습니다. 아들은 이제 12살이 되었고 주말이면 종종 저를 따라 바다에 나갑니다. 아직 그물 다루는 손길은 서툴지만 문어를 발견하면 세상에서 가장 큰 보물을 찾은 것처럼 환하게 웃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말합니다. 이건 단순한 어업이 아니란다. 사람들의 추억과 행복을 만드는 일이야. 그 말을 할 때 제 아버지가 제게 해줬던 이야기들이 떠오릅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이제야 그 의미를 알 것 같습니다. 지연 씨와의 우정과 동반자 관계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이제 모리타니와 한국의 해양 문화 교류 대사로 활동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몇 차례는 꼭 우리 마을을 찾아와 새로 합류한 어부들에게 품질 관리 교육을 하며 한국 시장의 반응을 전해줍니다. 가끔 저는 생각합니다. 만약 바실리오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면 지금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 아마 대량 생산의 그물 속에서 우리의 전통과 자부심은 사라지고 이름 없는 한 어부로 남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포기하지 않길 정말 잘했다고 마음 깊이 느낍니다. 바다는 오늘도 변함없이 출렁입니다. 사막에 모래바람이 불어오고 파도는 부서집니다. 그 속에서 저는 묵묵히 그물을 올립니다. 그리고 믿습니다. 정직한 땀과 정성이 담긴 문어는 바람을 타고 더 멀리, 더 오래 사람들의 마음속으로 항해할 것이라고. 사막의 나라 모리타니에서 태어나 바다를 지킨 한 어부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담이 아닙니다. 세계 문어 생산량 60%를 차지하지만 정작 먹는 법도 몰랐던 그가 전통을 지키며 품질로 승부해 한국과 문화를 잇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돈보다 중요한 건 정직한 땀과 자부심이라는 걸 일깨워주는 내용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단 1초면 충분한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더운 날씨에 항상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감동 피플이었습니다.